안녕하십니까. 선자동차 포드 링컨 강서전시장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소개하는 영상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된 25년형 익스플로러 차량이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ST라인 모델입니다. 페이스리프트를 거쳐가지고 정말 디자인이 굉장히 산뜻해지고 세련되고 아주 강인하게 멋진 디자인 적용됐고요. 그리고 전면 그릴이 굉장히 커졌고 또한 블랙 에디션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나왔다 보시면 되시고요. 대형 그릴과 함께 요 익스플로러 블랙 레터링도 기본 다 적용되어 있고 헤드램프 디자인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하단에 이런 부분도 과거에는 다 크롬 재질이었는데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멀리서 보시면은 굉장히 차가 좀 더 젊어진 감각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보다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세요. 크롬이 정말 배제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휠까지도 이렇게 gunmetal gray 무광 컬러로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움 더 해주고요. 저희 ST라인에는 보시면 배지가 저기 있죠. ST라인에는 21인치 알루미늄 휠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플래티넘 사이는 한 인치가 낮은 20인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또 퍼포먼스 브레이크와 함께 캘리퍼까지 이렇게 레드 컬러로 도색이 다 되어 있고요. 전면부 디자인과 함께 후면부 디자인도 또 많이 달라졌어요. 과거에는 이쪽 테일 램프 부분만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었다고 보시면은 좀 더 그냥 와이드하고 좀 더 뭐라고 할까? 좀 안정감을 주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평으로 이렇게 쭉 뻗어져 있는 디자인과 함께 이 테일 램프가 조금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더 멋스럽고 안정감 주는 디자인과 함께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 적용되어 있고요. 또 하부에는 이렇게 견인 장치가 기본으로 달려 있어요. 요즘 레저 활동 많이 즐기시는데 뭐 카라반 견인하기도 좋고 또한 보트 견인도 하실 수 있어서 아주 큰 힘을 요하는 큰 대형 카라반이나 보트, 트레일러도 당연히 견인할 수 있다. 그리고 순정으로 적용됐기 때문에 역시 비용 절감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적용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익스플로러 차량이 워낙에 큰 차고 기본적으로 6인승, 7인승 이런 차량인데 지금 보시는 ST라인 같은 경우는 6인승 모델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총 6분이 앉으실 수도 있긴 한데, 요 보통은 이 시트를 많이 접고 탑승을 많이 하실 거예요. 기본 4인승이라 보시면 되시고, 총 4분 탑승하시게 되면은 요렇게 넓은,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다양한 짐, 그리고 캠핑 레저 활동 하시기 좋고, 또한 차박 즐기시기도 아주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리고, 골프백 이렇게 가로로 바로 실을 수도 있지만 세로로도 바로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백 5개 6개 싣는 거 아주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자랑하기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만족도가 굉장히 좋고, 또한 대형 SUV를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그 사업자분들도 지금 대표님들 보시면 짐 같은 거 많이 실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트렁크 공간 많이 생각하시는데 익스플로러가 하나의 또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인승 시트이기 때문에, 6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2열에 이렇게 캡틴 시트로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널찍하게 편하게 독립된 공간에서 차량을 이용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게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2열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고, 공조기 역시 이렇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고, 또한 선커튼도 기본으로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가장 많이 바뀐 페이스리프트의 이제 정점이 바로 이 실내입니다. 기존에 저희 미국 차량 실내가 너무 구리다 이런 말씀 많이 주셨는데, 요렇게 세련되고 큼직한 센터 모니터가 적용이 됐어요. 이번 ST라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 부분이 바늘 형태예요. 아날로그 계기판이었는데 지금은 full color LCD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화려한 계기판 보실 수 있고요. 또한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 가운데 센터 모니터 부분 굉장히 크죠. 화면에 꽉 차는데 13.2인치 와이드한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서 기존에 익스플로러에서 볼 수 없었던 아주 멋진 실내 디자인과 함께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게끔 싱크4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고객님들 이런 거 이용하실 때 바로바로 반응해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한 시트는 통풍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는데 대신에 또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 다 마사지 시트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통풍 시트가 빠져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기능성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재가, 그래서 뭐 여름철에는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좀 따뜻하게 가죽 시트를 대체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뭐 우리 아웃도어 의류가 굉장히 고기능성이잖아요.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 다양하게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뱅앤올룹슨 오디오 이렇게 적용되어 있어서 고객님들 아주 고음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뭐 메모리 시트도 총 3분까지 기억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익스플로러가 기본적으로 뭐 대형 SUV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정평이 나 있었는데, 과거에는 약간 뭐 디자인이 올드하다는 부분과 함께 실내에서 기능적으로도 뭐 이렇게 좀 뭐 말들이 좀 많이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저희 포드 차량에서 대표하는 대형 SUV 차량이고 또한 가장 판매량이 높은 차량이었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돼서 나오면서 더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또한 가격까지도 착하게 나왔습니다. 과거에는 6천만 원 후반대 차량이었는데 지금 6천만 원 초반대 차량이 됐어요. 6,200만 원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온 차량이고, 국산차도 뭐 옵션 좀 넣고 하면은 5천 중후반, 그리고 뭐 6천만 원도 넘어가는 차량들 많이 있긴 한데, 이렇게 큰 5m가 넘는 대형 SUV가 6천만 원 초반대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한 2300cc밖에 엔진이 배기량이 안 돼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연간 자동차세도 굉장히 부담이 좀 덜하다 점 말씀드리고요. 연비도 대형 SUV 치고 준수한 8.7km 복합연비 나오고요. 고속도로 정속주행 하시면은 10 한 3, 4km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12월 달 맞아서 제가 고객님께 뭐 서비스 한다는 마음으로 감사의 인사로 풀 서비스 장착해가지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신차이기 때문에 할인은 적용은 안 되고 있지만 정말 좋은 구매 혜택으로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부 컬러는 벌써 다 팔려서 지금 구매 가능하신 색상은 화이트, 그레이, 블랙 요 세 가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블랙도 많이 재고가 빠져서 블랙 색상 하시려면 조금 서둘러야 되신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12월에 익스플로러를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큰 혜택과 함께 전호평 과장만의 서비스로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제가 그리고 또 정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익스플로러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그리고 시승 또한 다른 차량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요. 또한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좋은 혜택은 덤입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